즈위프트를 컴퓨터에 연결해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다중 모니터 24인치 두 대하고 30인치 한 대를 세로로 세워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고요. 맨 위에는 SBS 뉴스, 밑에는 레드벨벳의 사이코라는 뮤직비디오, 그리고 스핀바이크에다 동글이를 통해 가지고 연결을 시켰거든요. 윈도우 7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윈도우 10에다가 하드디스크를 한 곳은 윈도우 7을 쓰고 한 곳은 윈도우 10을 써가지고 하드디스크 두 개, 그 중에 윈도우 10으로 부팅을 해서 하는 부분이고, 지금 이 영상은 갤럭시 A60 필미크 프로라는 프로그램으로 얘는 고화질로 구현을 했는데 얘가 제대로 좀 잘 못 맞춰요. 그러니까 설정이 조금 잘못됐죠. 시속으로 따지면 한 30km에서 35km 정도, 스핀바이크 시속으로 30에서 35km 정도로 달렸던 부분이고요. 한 280이 한 30km 정도 나와요. 이건 모니터 3대를 연결한 부분입니다. 24인치 대와 30인치 한 대를 가지고 모니터 3대를 멀티로 해서 즈위프트를 그대로 그냥 구현을 하는데 모니터 10대도 하더라고요. 이 프로그램 자체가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스핀 바이크와 동글이를 통해서 하고 있는 부분, 제 스핀바이크 같은 경우는 20인치 곱하기 1.75, 1500에서 1600 정도 바퀴 사이즈인데 20인치 뿐이 안 되는 부분이 20인치 곱하기 1.75, 그걸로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요 와트수가 절반으로 확 줄어버릴 수 있다. 근력 운동을 하시는 분들, 근력이나 페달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와는 비교가 안 되죠. 그분들 같은 경우는 그걸로 따지면은 한 500와트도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즈위프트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 스핀바이크도 운동이 굉장히 많이 돼요. 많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만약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집에 빨래대에서 충분히 좋은 이런 운동기구로 나타났다 말씀드리고요. 저도 과거에 자전거 매니아고 MTB와를 집에 하고 있죠. 아무쪼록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